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학대와 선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다윗의 호소문이라고 해서 사울 왕에게 쫓기는 다윗의 그 심경, 자신의 마음을 사울 왕에게 직접 이야기한 대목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그 말을 들은 이 사울 왕의 반응과 그의 응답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사울이 이 다윗의 말을 듣고, 자, 내 아들 어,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음, 그렇게 물으면서 소리를 높여 울었다. 자, 이 대목에서 보면 사울이 굉장히 그 감정적인 사람이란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불같이 화가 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도 있지만, 또 지금 어, 이 장면에서는 어, 다윗을 어, 이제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그 어떤 잘못이라 그럴까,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다윗이 자기를 죽이지 않은 것에 대한 고마움이라 그럴까, 그런 여러 가지 감정이 아마 올라왔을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 목소리냐 내 목소리냐 묻고 소리를 높여 이제 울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부터 어, 이 사울의 이 어, 이제 응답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윗의 말에 대해서 호소에 대한 응답을 어, 오늘 여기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데, 이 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또 다 옳은 말만, 맞는 말을 또 해요. 자, 한번 보세요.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지금 사울 왕이 자신이 지금 이 다윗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나는 너를 학대했다. 음? 그런데 너는 나를 선대하였다. 사울 왕은 다윗에게 학대했는데 그런 학대를 받은 다윗은 사울 왕에게 선대했다는 거예요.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음? 다 맞는 말이죠. 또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자기 원수 같은 사람을 죽이지 않고 어, 살려준 그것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겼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어? 원수를 만나면 결단을 내야죠. 또 지금 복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는데 그 기회에 대해서 평안히 가게 했다는 거죠. 이 사울 왕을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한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선을 베풀었던 것을 하나님이 보셨으니까 하나님께서도 다윗에게 이런 선을 베푸시기를 원한다. 그런 축복과 덕담을 지금 하고 있어요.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안다. 자기의 뒤를 이어서 자신의 아들이 아니라 이 다윗이 왕위를 이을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아들에게 이 왕위를 물려주고 싶은데 지금 이 모든 상황들이 다윗이 그 왕위를 잇는다는 것을 자신도 알고 백성들도 알기 때문에 그를 자꾸 제거하려고 했다는 거죠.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안다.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왕이 됐을 때, 왕이 됐을 때 이 사울 그 다음에 그 가족들이 원수의 가족이다. 그래서 그를 다 처벌하거나 처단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이야기에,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그러니까 이 사울이 두려워했던 게 뭐냐면 이 다윗이 왕이 됐을 때 자신의 아들, 손자 이렇게 자자손손 그 다윗의 칼에 멸망을 당할까 두려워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를 했습니다. 맹세를 했어요. 왜냐하면 다윗은 어? 이 사울도 죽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요나단과 또 그의 자녀들 이 사울의 가문에 전혀 해를 끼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음? 당연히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단 말이에요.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자, 지금 요 이십이 절 요 본문까지로 보면 참 평화롭게 아주 잘 끝났어요. 음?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지만 죽이지 않고, 그래서 그것을 안 이 사울 왕이 정말 음? 이 다윗을 축복하는 그런 마음으로 서로 평화 조약을 맺듯이 이제 너는 왕이 돼도 내 후손들을 해치지 말아라. 그렇게 평화 협정을, 물론 말이지만 그렇게 매듭을 지어서 요 이십이 절까지는 만약에 여기서 끝났다 그러면 아주 은혜롭고 참 천만다행이고 너무나 감사한데 이게 이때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사울을 또 죽이려고, 다윗을 죽이려고 그럽니다. 이게 우리의 한계를 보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제목인 십칠 절에 있는 학대와 선대에 대한 말씀을 잠깐 더 나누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학대라 그럴 때 이 히브리 말로 라라 그래. 라. 라라고 하는 것은 나쁘다, 악하다, 해롭다. 하여튼 안 좋은 게 다 라야. 응? 그리고 여기 이제 선대하다라고 할 때 이 어, 선대하다는 것은 히브리 말로 토브라 그래. 토브. 이건 좋다, 선하다, 착하다. 그러니까 이 라하고 토브는 서로 정반대예요. 자, 그런데 이 나쁘고 악하고 선하고 좋은 것의 그 기준이 뭐냐면 하나님의 눈이에요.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마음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 기준이 하나님께서 좋은 건 토부가 되고 하나님이 나쁘게 여기고 가증히 여기는 건 라, 악이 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왕들이 어, 대부분 많은 이스라엘 왕들이 여호와 앞에서 가증함을 행했다라고 말을 해요. 여호와 앞에서 가증하게 행했다. 그게 이제 우상숭배를 말하는 거예요. 어? 왕들이 나서서 산당을 짓고 국가 행사로 하나님을 예배해도 현찮은데 우상을 숭배하는 그 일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목전에서, 눈 앞에서, 그런 말이에요. 눈 앞에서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했다. 그게 뭐냐면 악이라는 거예요. 라. 그게 악이에요. 하나님 눈앞에서 하나님이 좋지 않게 또 가증하게 여기는 일을 행하는 거, 이걸 악이라 그러고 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토브예요. 하나님 자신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창조하실 때마다 좋았더라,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는 그 표현이 뭐냐면 토브란 말이에요. Good, good, very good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좋으신 것을 선대, 그걸 선이라고 말씀하세요. 자, 사울 왕이 다윗에서 끊임없이 죽이려고 하는 이 모습이 뭐냐면 바로 라, 악하고 불의하고 해악을 끼치는 그런 일을 한 거예요. 스스로도 알아요. 내가 너를 학대했다고. 응? 다른 사람이 얘기한 게 아니에요. 사울 자신이, 사울이 다윗에게 지금 이 얘기했단 말이에요. 내가 너를 학대했는데 너는 나에게 선대를 했다고. 다행이긴 한데 자기가 알면 더 이상 그 악을 행하지 말아야지요. 응? 그런 응? 학대를 더 이상 하지를 말아야지. 그러면 잘못된 걸 알았으면. 그런데 이때뿐이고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을 해나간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내 속에 쌓아둔 악으로 말미암아 그 쌓아둔 악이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선한 마음을 쌓으면 선한 것이 우리 속에서 밖으로 우러나오듯이 이 사울은 이 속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진리를 담아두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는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어요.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지만 자기의 이름으로 기념비를 세우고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자기를 사람들이 더 존중하지 않으면 시기 질투를 하고 그래서 애꿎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나, 나, 나의 명예, 나의 권세, 내 가족, 내 자녀, 내 후손 전부 다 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해친다고 생각하면 다 적이 되고 원수가 되는 거예요. 아주 무서운 지금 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야 된다, 그런 표현을 썼어요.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야 된다. 얼마나 우리의 자아가 욕망 떨이고 덩어리고 죄성으로 가득 차 있는지 우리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죽여라, 그렇게 말씀하시다.
꼭 사울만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우리들 자신들을 돌아보면 우리도 이런 응? 학대하는, 악하게 대하는, 악하게 대하는 그런 면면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응? 어, 정말 알면 우리가 빨리 회개하고 그리고 내 마음에 선한 것들을 채워서 악한 그런 학대가 아닌 선대, 상대방에게 더 온유하고 겸손하고 또 응? 착하고 선한 모습으로 대하는 것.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내가 받은 만큼 돌려준다. 그런 게 아니라 비록 사울 왕이 끊임없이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셔서 하나님께 그 심판을 맡기고 자신은 기름 부음 받은 왕을 손대지 않으려고 했던 이 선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이 모습이 오늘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일터 안에서 나는 내 자신이 선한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대했는지. 식당 주인이 식당 주인이 손님들한테 뭐 기분 나쁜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항상 툴툴대고 뭔가 불만이 있는 걸로 그러면 그 손님들이 그 가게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겠어요? 여러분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선을 지금 쌓고 있는가? 악을 쌓고 있는가? 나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정말 음? 학대는 아니지만 불편하게 뭔가 어떤 언사나 행동을 통해서 남들을 이렇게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아닌가? 아니면 나는 어떤 말과 행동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정말 편안하게, 내가 좀 불편한 것을 감수하고 다른 사람들이 좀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그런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가. 참 어떻게 보면 뭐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이제 배어나오는 어떤 그런 습관과 행동들이 있을 텐데, 사울 왕이 다윗에게 너는 나보다 의롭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너는 나보다 의롭다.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의로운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과 상처를 안겨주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와 회복과 치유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이런 은혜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 말씀의 이 축복의 통로가 되셔서, 아, 여러분만 있으면 다 행복해지고 여러분만 계시면 다 좋아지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여러분 한 사람과 또 우리 공동체에 있는 모든 성도 여러분 삶 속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인자하신 그 성품이 오늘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심령 속에 날마다 매 순간마다 의로 채워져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사람에게도 학대가 아닌 선한 모습으로, 의롭고 복된 모습으로, 은혜롭고 거룩한 모습으로 표현되고 나타나서 그리스도와 같이 살리는 영이 되고 그리스도와 같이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전달자들이 되게 하셔서 우리들 자신은 죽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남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편지요 향기로 주님을 마음껏 드러내고 증거하고 나타내고 열매 맺는 우리 주님의 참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시술을 받는 우리 김영숙 권사님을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 심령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주님 그 시술을 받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온전히 건강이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던 살아난 귀한 우리 권사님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권사님들 중에 여러 우리 성 심령들 하나님께서 그 아픔과 연약함들을 만져주셔서 늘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